영남경제신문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경북도가 운영 중인 힘내라 경북 농식품 펀드가 이천이십 년 십일월 펀드 조성 이후 이 년 동안 여섯 개사에 투자했지만 여섯 개사 모두 영업적자를 기록하는 등 실적이 극히 부진한 것으로 드러나면서 투자금 회수가 의문시되고 있습니다. 경북테크노파크 입주기업 퇴거율이 높아지면서 이 가운데 상당수는 많게는 수억 원에서 수천만 원에 달하는 보조금만 지원받고 퇴거한 것으로 드러나 관리감독의 문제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구미 하이테크밸리 국가산업단지에 이천칠백사십 세대 매머드급 규모를 예고한 대광 노제 미양 메가시티가 사업 과정에서 공공지원 민간임대주택이라는 뜻밖의 암초에 부딪혀 사업 철회를 고심하고 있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경북지역 영덕 오션비치 씨씨, 블루원 상주 씨씨, 엠스클럽 의성 씨씨 등 상당수 대중제 골프장이 회원제와 유사한 방법으로 편법을 동원해 운영을 하고 있는 것으로 드러나 과세 강화 등 대책 마련이 필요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국은행 경제통계 시스템에 따르면 최근 기준금리가 가파르게 오르면서 중소기업 신규 대출금리가 오 퍼센트 이상인 대출 비중이 칠십 퍼센트에 육박해 지난해 삼 퍼센트 비해 육십칠 퍼센트나 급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주요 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